아, 잠시만요. 너무 어색해요. <laughs> 너가 그래서 나랑 안 맞는 거야.
눈 보이나?
베스트동행케어서비스 완전정복. 자기소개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왕십리 광러너 이승진입니다. 요즘 MZ들의 열풍인 달리기의 매력에 빠져 있고요. 미친놈처럼 달려간다는 의미에서 광러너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.
좀 부러운 친구 이승진.
안녕하세요. 한혜경입니다. 저는 29살이고요. 저는 책 보고 여행하고 놀러 다니고 그런 걸 굉장히 즐기는 MZ의 표본입니다.
좀 써본 친구 한혜경.
<laughs> 반갑습니다.
최근 가전제품 구매하신 거 있어요?
아, 네. 저 세탁기 구입했습니다.
세탁기?
세탁기.
언제?
일주일 전에 바꿨어.
어디 거 샀는데?
LG 거 샀지. 야, 가전은 LG잖아.
누구랑 갔는데?
나 혼자 갔지.
눈 보이나? 근데 어떻게 안 보이는데 기능도 알아야 되지 버튼도 알아야 되는데 그걸 어째 해?
너는 진짜 70년대에 살고 있는 거야. 지금 2024년이잖아. LG 거를 샀는데 LG전자의 그 베스트샵 갈 때는 동행케어 서비스를 신청할 수가 있거든? 그럼 혼자 가도 돼.
동행케어 서비스?
우리가 왜 그 매장 도착하기 전에 가끔 불안할 때 있잖아. 내가 도착했는데 내렸는데 아무도 없을 때가 있잖아.
그럼 그때 누가 나와줘야지.
그치. 그래서 내가 전화하면은 그 매니저님이 심지어 나와주기까지 해. 그래서 만나가지고 가전 같은 거 직접 만져보고 조작도 해보고 필터도 교체해보고 다 해볼 만큼 해볼 수 있는 게 내가 보기에 가장 장점 같고, 그 매니저님이 시각장애인에 대한 이해가 있다는 게 너무 좋더라고.
그거 어떻게 신청한 건데?
베스트샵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상단 메뉴 중에 매장 상담 예약이라는 메뉴가 있거든? 그걸 들어가서 베스트 동행케어 서비스 예약을 클릭해. 그러면 지점 및 방문 일정을 입력할 수가 있어. 그걸 예약하게 되면은 매니저님이 사전에 유선으로 상담을 해주셔. 더 좋은 게 하나 더 있어. 제품 구매할 때 점자 스티커를 신청할 수가 있어.
아, 스티커까지?
오, 신청할 수 있어. 이게 홈페이지가 익숙하지 않은 시각장애인이 있을 수가 있잖아.
그래, 나잖아.
그래, 너잖아.
컴퓨터 못 만지는 너.
너 70년대에 살잖아.
그치.
그치? <laughs> 그러면 전화하면 돼.
전화로?
전화로도 신청을 할 수가 있어. 베스트샵으로 유선으로 전화를 하잖아. 그럼 매니저님께서 대신 온라인으로 신청도 해주셔.
그럼 난 전화만 하면 되는 거네?
그치?
그럼 딱 이건 내 끼다.
<laughs>
이거 딱 내 끼야.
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뭐 이렇게 노인 시각장애인이라거나 아니면 중도 시각장애인이라거나 이런 분들한테도 막 알려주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.
그래, 전화 한 방으로 나 위치 알려주고 뭐 어느 지점 갈 거다. 그렇게만 해줘도 다니기 편하지.
그치?
그렇게 진짜 대박이다.
맞아, 대박이야.
왜 이런 정보를 왜 나만 몰랐어?
너만 모르는 거야.
나만 몰랐네. 나만 몰랐네.
모두를 위한 모두의 LG. LG전자.